네, 어제 있었던 경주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오늘 경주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하겠습니다. 부산 경주 하이라이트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출발합니다.
네, 먼저 우수급 일 경주부터 함께하겠습니다. 삼 번의 조봉철 선수와 육 번 박진철 선수 이 파전 접전 양상으로 볼 수 있었던 경주입니다. 삼 번 조봉철 선수 긴거리 승부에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 선수인데요. 자, 육 번 박진철 선수가 먼저 선두로 나섰습니다만 한 바퀴를 남기고 선두권으로 빠져나온 삼 번의 조봉철. 자, 이렇게 되면서 조봉철과 박진철 선수가 일, 이 위권에서 레이스 전개해 갑니다. 바깥쪽으로는 칠 번의 김주동 선수와 오 번의 장지웅 선수 있었는데요. 장지웅 선수가 재치기 시도해봤습니다만 삼 번의 조봉철 선수가 가로막고 선두로 먼저 빠져나오면서 조봉철, 장지웅 순으로 골인 쌍승 백오십오 점 구 배입니다. 자, 우수급 이 경주 이어가겠습니다. 이번 경주 삼 파전 혹은 사 파전까지도 볼 수 있었던 경주였습니다. 자, 우승 후보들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경주였는데요. 자, 지금 이 번의 이으뜸, 오 번 김원정, 일 번 윤진규 선수의 경쟁 구도였습니다. 선두로 빠져나온 선수는 칠 번의 김민수, 김민수가 먼저 빠져나오면서 일 번 윤진규 선수와 육 번의 김우현 선수가 이, 삼 위권에서 레이스 조절했었는데요. 바깥쪽에서 자, 일 번의 윤진규 선수가 치고 나올 때 오 번의 김원정이 걸려 넘어지면서 순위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. 김민수에 이어서 김우현 선수 일, 이 위권 결승선 통과합니다. 자, 우수급 삼 경주 이어가겠습니다. 육 번 김광호 선수와 오 번 강동규 선수의 이 파전 접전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두 선수가 초반에 너무 일찍 맞붙었어요. 안쪽에 육 번 김광호, 바깥쪽에 오 번 김동규, 우승 후보 이 두 선수가 초반부터 주도권 경쟁을 펼치기 시작하면서 두 선수가 일찌감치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레이스를 전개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서 뒤쪽에 이 번 박종태와 삼 번 유성철 선수에게까지도 기회가 갈 것처럼 보였는데, 자, 결국에는 바깥쪽으로 돌아 나오는 일 번의 박상훈 선수, 박상훈 선수가 바깥쪽 추입 성공시키면서 쌍승 백칠십오 점 일 배입니다. 자, 육 번 이명현 선수가 득점에서 조금 더 앞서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멀티형으로 작전 전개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오 번 신동현 선수가 득점 이 위로 도전장을 냈습니다. 자, 육 번 이명현 뒤에는 칠 번 최병일 선수가 따라다녔는데요. 자, 육 번 이명현 선수 선두로 치고 나올 때 따라 나오지 못한 칠 번 최병일 선수였고, 육 번 이명현 뒤에 사 번 박성현 선수가 그대로 마크하고 있는 상황. 박성현 선수의 마크가 상당히 좋았어요. 마지막을 노리면서 막판에 직선 추입할 수 있는데요. 사 번의 박성현 선수 이명현까지도 넘어서면서 쌍승 배당을 만들어냅니다. 십팔 점 팔 배가 나왔고요. 최병일 삼 위 골인 쌍복승 삼십육 점 삼 배입니다.
오경주 이어갑니다. 사 번의 정윤혁과 칠 번 주정원 선수의 맞대결. 사 번 정윤혁은 구십칠 점으로 득점 선두이고 칠 번 주정원 선수 구십오 점으로 득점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. 이 두 선수가 이십구 기 선수로 스물일곱 동갑 친구이기도 한데요. 선두로 나선 칠 번 주정원 선수 뒤로 일 번 남승우 선수가 마크하고 있었는데 사 번 정윤혁 선수가 시원하게 선두권 제쳐 나오면서 일 번 남승우가 타겟 변경, 이제는 정윤혁을 마크하고 있는 일 번 남승우 선수였어요. 직선 주입인데요. 일 번 남승우 선수의 추입, 그리고 정윤혁이 버티면서 이 위 골인 박준성 삼 위로 골이 납니다. 삼복승 구 점 사 배입니다. 자, 육 경주입니다. 일 번의 김주호 선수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. 구십팔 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는 선수. 자, 육 번 류근철 선수의 선행력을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. 자, 일 번 김주호 뒤에는 삼 번 김주한과 사 번 유경원 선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자, 일 번 김주호 선수, 육 번 류근철 뒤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요. 일 번 김주호 선수가 상대 선수들을 견제하면서 조금 이른 시점에 max speed 끌어올립니다. 일 번의 김주호 보시죠. 여기서부터 바깥쪽 치고 나오는데요. 뒤쪽을 마크했던 삼 번의 김주환이 이 위 골인 유경원 삼 위로 들어옵니다. 쌍승 일 점 육 배, 삼복승도 일 점 육 배, 최저 배당 기록했던 육 경주였습니다.
네, 이렇게 어제 있었던 부산 경주를 하이라이트로 만나봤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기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